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난치성 위장 식도 질환의 원인과 치료라는 주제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 말씀 주실 한의학 전문의 노기환 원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최근 정말 위와 식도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잘못된 식생활 습관을 갖게 되면은 자꾸 체하게 되는데 이 질환들을 잘 치료하지 않게 되면 이 식도 질환이 오래 있게 되고 그래서 위식도 질환 환자들이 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잘못된 식생활 습관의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에는 과하게 먹고 급식하고 폭식하는 건데요. 이게 위식도 질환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가장 나쁜 식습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음.
그 다음에는 야식인데요.
아, 야식은 정말 그렇죠.
밤늦게 야-, 많이 먹게 되면 당연히 먹고 바로 자기 때문에 역류성 식도염과 같은 위식도 질환이 많이 걸리게 되겠습니다.
네.
또 스트레스 같은 경우도 문제가 되는데요.
네.
예민한 분들은 특히 스트레스 받으면 소화가 잘 안 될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받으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또 맵고 자극적인 음식들을 자꾸 먹게 됩니다. 그래서 또 부담을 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맵고 짜게 먹는 식습관이 좀 문제가 됩니다.
네.
맵고 짜게 먹게 되면은 자극적인 걸 좋아하기 때문에 위식도에 문제가 일어날 뿐만 아니라 피부 질환을 동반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또 과도한 음주나 흡연, 수면 부족도 문제가 되죠. 물론 이제 당연히 음주나 흡연은 안 좋은 거고요.
음. 네.
수면이 부족한 경우는 우리 위식도 질환이 회복되는 시간을 주질 않습니다. 따라서 잘 치료가 되지 않고 수면이 부족하기 때문에 피로도가 많이 증가돼서 만성 피로를 가-, 동반한 위식도 질환 환자가 많다고 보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그 최근에 소화된 식습관을 갖게 되는 분들이 많은데요. 고지방, 고열량, 고칼로리의 가-, 카페인과 같은 식습관을 갖게 되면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 피부질환과 같은, 어, 질환들을 위식도 질환과 함께 가-, 복합적으로 갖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나쁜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을 오래도록 고치지 못하면 어떤 문제들이 좀 생기나요?
보시면, 어, 식도가 있고요.
네.
식도와 위 사이에, 어, 하부식도 조임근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위가 있고 위 안에 점막이 있고요.
음.
또 위와 십이장 사이에 유문이라는 구조물이 있는데, 아, 정상적인 소화가 되기 위해서는 이 하부식도 조임근이 충분한 압력으로 조여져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만 위산과 위 내용물이 역류되지 않게 되고요. 또 위 점막에서는 소화가 잘 될 수 있도록 위산과 소화액이 충분히 분비되고 점막이 손상되지 않도록 점액이 또 분비돼야 되는 거죠. 또 위장의 연동운동이 충분하게 이루어져서 위액과 음식들이 잘 섞일 수 있어야지만 소화가 잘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는데, 만일 하부식도 조임근이 이완이 되게 되면 그 위장에 있는 위산과 위 내용물이 역류하게 됩니다. 역류하게 되면 역류성 식도염과 같은 위식도 역류질환이 발생이 되고요.
네.
또 위산과 위소화액이 분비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럼 자꾸 체해서 위 점막을 보여주는 점액층이 없어지게 되면 또 위 점막의 위산의 공격에 의해서 어, 급만성 위염으로 발전할 수가 있고, 위장의 연동운동이 충분하지 않으면 어, 위액과 음식물이 잘 소화, 섞여서 소화 잘 안 되기 때문에 기능성 소화불량 같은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이러한 세 가지 큰, 어, 메커니즘의 문제가 한 군데 내지는 두 군데, 세 군데에서 문제가 발생이 되게 될 경우에 위식도 질환이 진행이 되게 되고 치료가 되지 않을 경우는 만성화 또는 악성화 이렇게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 음. 준비된 영상들 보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능성 소화불량 같은 경우는 위내시경상에 별다른 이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삼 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배가 아프다거나 더부룩하다거나 속쓰림 등이 나타난 것을 어, 기능성 소화불량 할 수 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 어, 원활한 위장의 연동운동을 통해서 위액과 음식이 잘 섞이면서 잘게 부서지면서 십이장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네.
기능성 소화불량 같은 경우는 이러한 연동운동이 일어날 뿐만 아니라 이 위 점막이 예민해져서 어, 위산이 과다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속쓰림을 느끼는 경우가 많고요. 다음은 위식도 역류질환을 볼 수 있는데요.
음.
우리가 밤늦게 과하게 먹고 피곤하니까 바로 누워서 티비를 보다가 잠들어 버리는 게 많습니다. 이렇게 잠들어 버리면 역류성 식도염과 같은 위식도 역류질환이 발생이 되게 되는데요.
네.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 많이 먹게 되죠. 보통 저녁에 많이 먹고 바로 누워버리면 위액과 음식이 섞이면서 소화되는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꽉 조여져 있는 하부식도 조임근을 자극하게 됩니다.
음.
그렇다면 위산과 위 내용물이 자극하게 되면 여기 조임근이 이완되면서 역류되게 되고, 역류로 인해서 식도 점막에 염증을 유발시키면서 명치통증, 속쓰림, 목 이물감 같은 증상들이 유발되게 되죠. 이뿐만 아니라 이 증상으로 인해서 다른 합병증도 나타나게 되는데요. 혀가 얼얼하다든지 또 내지는 이가 잘 썩는다든지 또 후두염이 반복적으로 발생된다든지 기침이 있다든지 천식이 심해진다든지 또는 귀에서 소리가 난다든지 이런 증상, 두통이 나타나, 이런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
네, 만성염을 보겠습니다. 외식이 잦은 우리 회사원들은 식습관이 불규칙하죠. 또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급하게 먹고 과하게 먹고 폭식을 하게 됩니다.
네.
또 이런 습관들은 굳이 바쁘지 않아도 또 폭식하는 습관으로 유지가 되죠. 이렇게 되면 자꾸 체하게 됩니다. 체하게 되면 복통이 오게 되고, 보시면 알겠지만 보신 것 같이 잦은 복통과 더부룩함, 속쓰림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음.
어, 우리가 보통 음식을 먹게 되면 음식이 위장으로 들어가게 되면 위 점막에서 충분한 위산과 소화가 나오고요. 점막을 보호해줄 수 있는 점액이 충분히 분비돼야 됩니다. 근데 자꾸 체하고 소화가 안 되게 되면 저 초록색의 점액이 소실되게 되죠. 소실되게 되면 위산과 위 내용물들이 점막을 공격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염증이 발생이 되면서 조직이 손상이 오게 됩니다.
음.
이러한 현상들이 반복되게 되면 위 점막들이 저렇게 잘 나와 이쁜 모양이 유지되고 있는데 얇아지고 간, 뭐 염증이 반복되니까 곳곳에 염증 반응의 현상들이 보이게 됩니다.
네. 아.
보이시죠? 빨갛게. 이게 더욱더 진행이 되면 위장 조직에는 있지 말아야 되는 저런 울퉁불퉁한 장 조직이 생기는 장상피화생으로 발전할 수 있는데요.
네네네.
이럴 경우에는 위암의 발병률이 상당히 높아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근데 겉으로 봐서는 좀 증상을 잘 알 수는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원장님께서 내시경 검사 사진과 또 구체적인 검사 사진을 따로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보면서 더 자세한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왼편에 있는 게 정상인데요.
어, 깔끔하네요.
맑고 뽀얀 모습의 정상 위장이고요.
네.
어, 소화불량이나 위염이 반복되게 되면 보시는 것과 같이 그 위장 점막 곳곳에 부분 부분 빨간 점들이 보이면서 한쪽은 울퉁불퉁한 모양이 보이는 만성 표재성 위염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만성 위염이 반복됐을 때 되는 거고요.
아.
이게 더 나빠질 경우에는 만성 위축성 위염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점막이 더 얇아지면서 투명해지고 혈관이 보이는 모습이 보이게 되죠.
네. 음.
여기서 더 진행되면은 이, 이 점막 위에 군살 같이 울퉁불퉁한 모양의 장세포가 생기는 장상피화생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네.
만성 표재성 위염이나 만성 위축성 위염, 그 다음에 장상피화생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위장의 노화과정이라고 봐도 되는데요. 이런 노화과정이 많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위암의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음.
또한 이런 만성 위염 환자들은 기능성 소화불량 환자처럼 어, 반복적으로 자주 뭐 소화불량이라든지 복통, 속쓰림, 더부룩함, 역류라는 증상들이 자주 나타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의 사진은요, 식도 사진인데요. 정상 식도는 아까 정상 위처럼 뽀얗고 맑은 모습을 띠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역류성 식도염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하부식도 조임근이 이완되게 되죠.
네.
이완되면 위산과 위내용물이 역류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식도 점막은 위점막보다 더 방어벽이 없습니다. 따라서 염증이 생겨서 붓고 빨간 염증 반응이 오게 되는데, 어, 이렇게 되는 경우를 역류성 식도염이라 할 수가 있고요.
음.
어, 이런 경우는 원래 이제 역류성 식도염의 근본 치료는 기본적으로 하부식도 조임근을 충분한 압력을 줄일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는 게 근본 치료인데, 현재로서는 딱히 그런 치료법이 어, 어, 마땅치 않, 마땅치 않습니다.
네. 네. 어려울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다음 슬라이드를 보면요.
예, 다음은 이에브이 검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방금 전에 보였던 만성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 환자들의 그 검사 결과입니다. 이에브이는 우리 한의학에서 공식 인정을 받고 건강보험에서 적용되는 검사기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아, 방금 전에 봤던 그런 만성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 환자를 검사를 해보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빨갛게 나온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음.
위에, 위에 그 수치가 낮게 나옵니다. 기능이 저하된 걸로 보이고요.
아.
다음 수치는 다음 검사 결과 보시면 이분도 그런 환자신데 다른 기능도 저하되어 있지만 특히 위 식도에 해당되는 수치들이 현격하게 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거의 다 빨간색이네요.
네네.
네. 여러 가지 증상 가운데 병원에 가서 꼭 치료받아야 할 증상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위식도 역류질환 대표적인 증상이 가슴 쓰림과 통증입니다. 가슴 쓰림의 양상은 아주 다양한데요. 명치서부터 여기 후두까지 다 쓰리단 분도 있고 한 포인트만 쓰리단 분도 있고, 쓰림의 양태도 뭐 쑤신다, 뭐 불이 난 것 같다, 치약을 뿌려놓은 것 같다, 뭐 아프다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하시고요.
네.
그 다음으로 많은 게 역류입니다. 역류는 신물과 음식이 역류하고 또 목에 이물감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고요.
음.
그리고 등통증이 있는데요.
어.
등통증은 이제 잘 모르시겠지만 실제로, 어, 너무 등통이 심해서 바로 눕지도 못하고 바로 자지도 못하는 분들도 많고요. 앉아서 주무시거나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경우도 위식도 역류질환과 연관이 되게 많고요. 트림을 하는 경우에 위산이 같이 역류된 게 많아서 트림하는 경우에 가슴 트림을 아주 심하게 느낀 분도 있고, 역류로 인해서 기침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아.
특히 야간에 기침이 심해지는 경향성을 좀 띠게 되고요. 또 연하곤란감을 호소하는 분도 있는데 그 이유는 위산과 위능을 역류해서 식도 점막을 자극하다 보니까 식도가 음식을 내려보는 연동작용에 문제가 생기면서 연하곤란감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 외에도 아까 방금 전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그 식도와 관계없는 부위에 증상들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뭐 후두염이 재발된다든지 기침이 반복된다든지 천식이 심해진다든지 또는 귀에서 소리가 난다든지 뭐 이 혀가 뭐 얼얼하다든지 또는 치아가 잘 썩는다든지 현기증이 온다든지 하는 증상들이 아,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아, 다음은 위 십이지장 질환의 주요 증상을 보겠는데요.
네.
아, 대체적으로 소화가 잘 안 되는 게 가장 대표적인 증상일 것이고, 어, 두 번째가 상복부의 통증입니다.
네.
상복부의 통증도 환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증상을 표, 표현하는데요. 뻐근한다, 뭐 쑤신다, 쥐어짠다, 긁는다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있고, 그 외에도 메스꺼움, 속쓰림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속쓰림도 일종의 상부, 상복부 통증의 한 가지 형태인데요. 호소하는 분들이 있고요. 어, 상복부 팽만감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상복부 팽만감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식후에 바로 더부룩한 경우가 있고 밥 먹고 난 다음에 서서히 더부룩해지는 경우, 두 가지 다 해당되게, 상복부 팽만감에 해당될 수 있고요.
음. 네. 네. 아. 네.
아, 그 다음 볼 수 있는 게 트림입니다. 소화가 안 되니까 트림을 하게 되고, 그 위장에서 소화 안 되는 냄새가 올라오기 때문에 구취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요. 만약에 염증이나 위나 십이장의 염증이 심하거나 궤양이 심한 경우는 출혈에 의해서는 어, 흑색변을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이런 증상들이 보이는 경우는 뭐 여러 가지 증상이 보이는 경우 반드시 이제 병원 가서 치료 받으셔야 되겠지만, 한 가지 증상이라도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어, 가까운 병원에 아니면 한의원 가서 전문의와 상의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보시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원장님, 근데 위 식도 질환이 좀 잘 낫지 않는 것 같아요. 다른 질환에 비해서 특히.
네, 위식도 질환이 잘 안 낫는 경우가 중증화되고 만성화되고 또 나름대로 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재발되고 힘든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 원인을 담독소에 있다 이렇게 보는데요.
네.
우리가 담독소가 뭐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소화 음식을 먹고 소화 안 됐을 때 생기는 음식 찌꺼기의 일부가 담이 되는 것으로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우리가 보통 위장병이 생기면 내시경 검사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음. 네.
내시경 검사를 하게 되면 주로 위장의 점막 위주로 파악을 하게 되는데요. 이 담독소는 위장 전반에 축적되는 걸로 보고 있어요. 근데 위장 전반에는 뭐가 있냐면 혈관, 근육, 분비, 면역, 신경세포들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담이라는 독소가 자꾸 쌓이게 되면 이 위장관 조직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소화가 안 되게 되고, 심한 경우는 우리 적치라고 하는 만성 위장병으로 발전될 수 있다고 어, 보는데요.
네.
어, 이런 그 담독소를 치료하지 않으면 근본 치료가 되지 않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담독소는 또한 위장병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어, 전신으로 돌아다니면서 전신질환을 일으킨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네.
어, 실제로 이러한 이론에 대해서 유명한 의가들이 제시한, 의학자들이 제시한 내용이 있습니다. 일단 보시면 장경하라는 분이 계신데요. 이분은 어, 중국 현대의학에 큰 영향을 미치신 분입니다.
네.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은 사람이 먹는 것 중 열 개 중에서 한 개에서 네 개 정도가 소화되지 못하고 굳으면 담, 담 독소가 된다고 말씀하셨고, 이 담 독소가 몸에 이르고지 않는 곳이 없어서 여기서 오장육부는 전신을 말하는데요.
음. 네.
전신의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한 어, 동의방을, 동의방을 쓴 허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병이 열 가지면 그 중에 아홉 가지는 담에서 기인한다. 그래서 십병구담이라는데 위장병뿐만 아니라 전신질환을 일으킨다고 표현하셨죠.
아.
어, 실제로 제가 그 진료하는 과정에서 담독소로 인한 위장병 환자들을 보면은 본인들을 어, 종합병원 이렇게 표현해요. 왜냐하면 소화만 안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전신질환도 있다고 표현을 하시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요.
실제로 위장병을 치료했는데 담독소 치료하는 과정에서 다른 전신질환도 개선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실제로 담독소가 전신으로 퍼져서 나타나는 질환에는 증상들에는 어, 다음 같은 게 있는데요. 뭐 두통이 오기도 하고 천식, 호흡기 질환, 심장질환, 치매 이게 나타날 수 있는데 실제로 이와 관계된 한방병명들은 다음과 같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위식도 질환을 일으키는 이 담독소는 전신질환을 일으키기도 한다. 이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위식도 질환이 잘 낫지 않을 때 그럼 좀 어떤 검사를 하게 되죠?
내시경 검사를 하고 오신 분도 있고 또 저희 병원 와서 내시경 검사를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내시경 검사를 실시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담 증상이 뭔가가 되게 중요하고 또 담을 만드는 체하는 증상이 뭔가가 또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설문지를 통해서 어떤 식생활 습관을 갖고 있고 체하는 증상, 담의 증상, 그 다음에 위장 증상, 전신 증상이 무엇인가를 저희들이 빈도와 경중에 따라서 체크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에이브이라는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아, 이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이에이브이는 한의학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건강보험에도 적용되는 검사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신체의 전류 신호를 통해서 장부의 활동을 이렇게 파악을 하는 건데요.
음.
아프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이 검사를 통해서 담에서 장기 손상 정도를 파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면은 맥진을, 맥을 짚고요.
네.
설진을 통해서 위장과 심장 상태를 또 파악을 하고요.
아, 혀를 보고요.
네네. 그 다음에 복진을 하게 됩니다.
네.
복진하게 되는데 어, 환자분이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예민한 의사의 손으로 진단을 하게 되는데요.
네.
보신,
사실 이제 복진 같은 건 좀 되게 생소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네.
복진을 우리 뭐 한의사들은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먼저 그 명치 부위를 만져서 체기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담 독소가 많이 쌓이는 곳이 위장, 대장, 소장인데요. 이런 위장, 대장, 소장의 부위에 복진을 통해서 정도를 파악을 하고 혹시 굳어진 건 없는가 이걸 파악을 하게 됩니다.
아.
또 뿐만 아니라 장염이 있는지 또는 변비는 없는지, 장은 무력한지 또는 그 외에 다른 뭐 자궁이나 방광이나 이런 부위의 상태에 대해서도 파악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직접 이렇게 복진해 보시면요, 어때요? 이렇게 좀 딱딱한가요?
예, 뭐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가장 많고 굳어진 분들도 많습니다.
네. 아.
정말 돌이 하나 딱 얹어진 것처럼 그러면서 그 부위를 굉장히 그 부위의 통증과 힘듦을 많이 호소하시죠.
네. 음. 네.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을 위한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요, 아래 나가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